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그 뭐냐 플레이브 포카들이랑 그런 앨범 같은 걸 소개할 건데요. 자, 먼저 플레이브 포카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플레이브 사진들과 포카들이 있어요. 제가 제일 좋, 제가 제일 찐팬인 것은 바로 하민, 하민입니다. 왜냐하면 하민이 노래가, 노래도 잘하고 춤도 완성적이고 그 플레이브 중에서 막내니까 좋아하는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형들이긴 한데 형들도 좋아하긴 해요. 그쵸? 형들, 야, 그래 이걸 모르고 제가 돈을 썼습니다, 여러분. 야, 참 대단하죠, 여러분. 참 대단하죠, 여러분. 그래서 다음 걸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자, 플레이브 짠! 앨범! 자, 봐보도록 할게요. 먼저 짜잔! 하민, 예준, 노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함, 하민, 예준, 은호, 밤비, 노아 이렇게 다섯 명의 그룹인 플레이브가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건 짠! 밤비입니다, 여러분. 야, 밤비 멋있게 나왔죠, 여러분. 사진을 와, 미쳤어요, 여러분. 그리고 은호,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하민까지 완벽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음. 자, 그리고 짜잔! 하민! 이걸 랜덤으로 오는 건데 랜덤으로 제가 하민을 와달라고 했는데 하민이 왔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는 쓸데없는 거 없고요. 쓸데없는 거 있고요. 짠! 씨디가 있습니다. 오! 씨디! 씨디 최고! 씨디, 씨디. 씨디입니다, 여러분. 이걸 시키면 씨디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일날 아빠가 그 뭐냐 플레이브 응원봉을 사줄, 사줄 거라 가지고 플레이브 응원봉은 나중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야, 그리고 야, 이것 봐봐요. 야, 와, 예쁘죠? 그럼 안녕.